세로토닌을 만드는데 문제가 있으니까 거의 불치병이다. 오만 병원을 다 다녔는데 원인이 없고 약을 먹어도 조절이 안 되고 그러면 뭐 우울해지죠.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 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마쇼의 닥터 준스 조준호입니다.
네. 아, 뭐 이게 섬유근통에 대해서 저희들이 시리즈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섬유근통 증후군은 어, 이게 이제 뭐 치료가 사실 거의 불치병이다.
네.
예, 뭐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을 정도로 치료가 거의 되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의 어, 약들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뭐 통증이니까 당연히 뭐 진통제, 또 뭐 마약성 진통제까지 굉장히 강한 진통제를 쓰는 거는 뭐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약간 좀 특이하게 이게 이제 보통 통증 환자들에게서는 잘 사용되지 않는데, 어, 이게 이제 우울증 치료제로도 어, 사용이 되고, 또 어, 여러 가지 이제 우리 몸을 좀 안정시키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호르몬, 어, 세로토닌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세로토닌, 이거 뇌에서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어, 세로토닌이 뭐 어떤 역할을 하게 되나요?
일단 우리 이제 신경 전달 물질 중에 뭐 성격으로 이야기하자면 이제 켜는, 그다음에 이제 끄는 게 있고요.
네. 음.
이제 두 개를 조율해주는 이런, 이런 성격이 있는데, 보통 켜는 거는 이제 뭐 도파민 이런 계열이 있고, 이제 끄는 거는 가바 이런 게 있고, 이제 중간에서 이것들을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세로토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세로토닌이 이제 부족해서 우리가 뭐 우울증에 걸리고 뭐 불안감에 시달리고 이럴 거라고 생각해서 실제로 그 세로토닌을 재흡수를 억제하는 약 에스에스알아이들을 많이 처방을 하죠.
네. 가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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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런 약들을 처방을 해도 어떤 분들은 듣고 어떤 분들은 부작용만 심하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꼭 우리가 지금 섬유근통 증후군에서 이분들이 느끼고 있는 불안이나 우울이나 이런 것들 또한 꼭 세로토닌 부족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어찌 보면 잘 이런 메커니즘들을 우리 몸속에서 찾아서 스스로 조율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뭐 이렇게 잘 만들어지면 좋은데, 사실 에스에스알아이가 어, 선택적 세로토닌 흡수 억제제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어, 이게 뭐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들이 어, 앞에 있는 신경에서 뿜어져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 있는 신경에서 받아서 정보를 전달하게 되어 있는데, 이 뿜어져 나오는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 중에 세로토닌만 특이하게 예, 예, 이렇게 좀 차단을 해서 오랫동안 여기에 남아있게 만드는 어, 약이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천천히라도 계속 지속적으로 어, 자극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약인데, 어, 이게 세로토닌이 이게 켜는 거, 끄는 거, 이걸 이제 서로 조율을 잘 이제 해줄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또 에스에스알아이는 이게 다시 이제, 어, reuptake 가버리는 것을 억제하는 그런 약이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가지 않고 계속 남아있다고 얘기하는 건 세로토닌을 만드는데 문제가 있으니까 조금 나온 거가 금방 없어지지 않도록 또 해주는 효과도 우리가 기대를 해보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게 만드는데 문제가 실제 있는 거 아닐까?
네.
그죠? 그래서 뭐 세로토닌을 더 만들어낼 수 있는 영양제를 이제 준다든지, 아니면 실제로 세로토닌을 뭐 전구체를 뭔가 준다든지 그런 약을 준다든지 하는 시도들이 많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또 아프다 보니까 사실 뭐 우리가 뭐 하루 이틀 아프면 괜찮은데 뭐 일 년이 되고 삼 년이 되고 오 년이 되면 사실 뭐 우울해지죠.
네, 네.
근데 오만 병을 다 다녔는데 원인이 없고 약을 먹어도 조절이 안 되고 그러면 내가 어떻게 될까라는 게 불안해지고, 그죠?
모르시죠. 네.
음. 그러면 회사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직업생활 자체가 안 되니까 경제적으로도 상당한 위기가 오게 되거든요.
음, 네.
불안해지고, 그러니까 이런 불안, 뭐 우울, 그 다음에 뭐 이게 공황, 뭐 이런 것까지 이제 같이 오게 되는데, 그러면 이런 과목들이 전부 정신과적인 질환이지 않습니까?
아.
가서 이제 진단받으면 어, 우울증이 이제 있다 이렇게 이제 진단을 받고 그런 약들을 먹다 보니까 어, 어느덧 우울감이 좀 없어지니까 좀 움직일 수 있게 되고, 좀 움직이다 보니까 몸이 좀 나아지게 되고, 어, 이런 분들이 이제 있어서 그런 약들을 이제 처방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그 에스에스알아이가 그러면 효과가 없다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결을 해야지 되나요, 이걸?
그러면 이게 이제 저희가 아직은 이야기는 드리지 않았지만 이 섬유근육통의 이제 원인으로 지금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실은 이런 중추신경의 민감화된 상황, 그러니까 이 감각이 들어왔을 때 출력값이 너무 세지는 상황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 드려야 되겠지만 그 과정에는 꼭 있는 게 전편에서 보면 알다시피 모든 정보는 뇌간을 통해서 입력되고 뇌간을 거쳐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이 뇌간의 현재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뇌간이라는 곳 자체가 뭐 하는 곳인지를 몇 가지를 설명을 해보면, 일단 뇌 안에 있는 뇌신경의 두 개만 빼고는 그 신경의 핵이 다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음.
그리고 모든 감각과 운동의 신경이 다 지나가고 중간에 그런 것들을 올릴까 내릴까 막 그런 판단하는 것들, 우리 의식을 조율하는, 그러니까 생존의 핵심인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죠.
음.
근데 에너지가 있으려면 혈액순환이 굉장히 좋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이 부분도 조금 이따 이야기를 드리고, 그럼 이제 뇌간 중에서 우리가 이제 섬유근통, 섬유근통 증후군하고 관련된 어떤 두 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일단 올라가는 거 뭐냐면 Reticular formation이라고 해가지고 예전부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음.
우리 망상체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망상체에는 ARAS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뭐냐면 올라간 ascending reticular activating system입니다. 말하자면 뭐 자꾸 깨우는 거예요. 야, 너, 너 위험한 상황인지 빨리빨리 일어나. 어, 빨리빨리 활동, 빨리 도망가.
음,
이렇게 하는 시스템이 들어있고요. 하나는 이제 내려가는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Descending Inhibitory System. 그래서 어디에 나오냐, 뭐 periaqueductal gray라고 해가지고 이 중뇌수도 옆에 있는 이 백질, 회백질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걔가 뭘 하냐면 우리 몸에도 마약이 나옵니다. 마약. 뭐 엔케팔린, 엔돌핀, 예, 그런 이런 신경들을 자극을 시켜가지고 이 올라오는 통증들을 방어를 해줍니다.
음, 엔돌핀.
두 번째는 이 세로토닌을 이용을 해가지고 또 이 통증이 올라오는 거를 막아주는 기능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뇌간에 어떤 물리적인 긴장도가 발생을 했거나 혈액순환이 확 떨어져 가지고 이 기능이 많이 떨어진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음,
이 ARAS 망상체가 이상해지거나 이, 이 하행 통증 억제 회로가 이상하게 돼가지고 통증을 다 올려버리겠죠.
네, 음,
통증이 아닌 것도 다 올려버리겠죠. 그럼 이 뇌가 계속 예, 예, 전기가 계속 켜져 있는 거예요.
정보 처리에, 예.
이런 사람 잠이 안 오겠습니까? 아니, 잠이 안 오겠죠.
자, 어, 잠이 안 오겠죠.
아, 안 오죠. 예.
예, 예.
그러면서 너무나 스트레스 상황이니까 불안해지겠고 공황 상태가 되고 답답해지고 뭐 이렇게 되는 거는 당연한 일이거든요. 이 상황이 이럴진데 그거를 에스에스알아이가 됐든지 항불안제가 됐든지 그거 준다고 조금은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결국에 해-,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들은 뇌간으로 가는 물리적인 긴장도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제거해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음, 그렇죠. 이 에스에스알아이가 어느 순간 또 이게 작동이 안 되는 이유 자체가 어, 신경 말단과 신경 사이에 이게 세로토닌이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게 계속 자극되는 것을 막기 위해 가지고 얘 스스로가 예, 차단을 해버리는 거거든요.
네. 네. 아, 차단을.
우리 이제 뭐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인슐린 저항성, 인슐린이 너무 많은데 이걸 다 받아들여 가지고는 내가 고장이 날 것 같으니까 인슐린을 차단해 버리는 거.
네.
이런 것처럼 어, 세로토닌을 이제 차단을 해버리는 거죠.
네.
세로토닌 저항성이 어, 신경 전단부에 이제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스에스알아이를 계속 먹어도 이제 효과가 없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그것보다 훨씬 더 그 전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전에 문제, 망상체의 고장의 원인부터 먼저 봐야 되는데, 그 망상체 고장의 원인이 저희가 늘 얘기하는 일자목, 예, 거북목, 그 다음에 꺾어진 목, 그 다음에 디스크, 뭐 이런 것들로 어, 시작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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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목. 네.
그러니까 아, 내가 지금 너무나 이게 힘든 고통에 있다. 내가 이제 뭐 대학병원에서 진단도 받았고 약을 먹어도 해결이 안 되고 매일매일이 우울하고 이런 분들은 꼭 목 엠알아이를 어, 찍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경추 엠알아이를 꼭 찍어 보시고 내 목의 상태를 어, 잘 확인을 해 보시기를 꼭 권유해 드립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어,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들에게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